그릴이 염화칼슘 때문에 구겨졌어요. 근데 일이 이렇게 쉽지 않을 텐데 여기 구겨지죠 이게? 근데 S클래스 많이 이러거든요. 벌써 제가 이번 겨울에만 3대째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도 벤츠 S클래스는 독일에서 만들잖아요.
응.
젊은 날로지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부러진 것 같다. 부러졌네.
부러진 거예요?
이거 부러졌잖아. 여기 부러졌고, 여기 부러졌고.
아, 그러네. 부러진 거 틈새로 공기가 들어와서 그런 건가? 거기 부러졌어요?
여기 부러지진 않았는데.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접히지? 요상하다. 뭐 돌빵 때문에 찢겨진 것도 아니고 참으로 기이한 현상일세. 아무튼 오늘은 이거 새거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S클래스도 전면부 신형 개조 당연히 가능하지만 뭐 마이바흐 디자인, S63, 65, AMG 라인, 기타 등등 가능하지만 비용이 절대 적지 않기 때문에 정말 장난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변형이 왔을 경우 요 그릴만 교체가 가능하다. S클래스는 2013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모두 다 그릴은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만약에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다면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원하시는 그릴 사진 넣어주시면 되고요. 대개는 마이바흐 디자인으로 교체하시지만 오늘 차주님은 그냥 기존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교체를 원하셔서 해당 제품으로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레이더나 카메라 이런 거는 그대로 이식되니까 정말 요거 뼈대만 바뀌는 거다.
하셨네.
자, 이렇게 S클래스의 민낯이 나왔는데 이 친구가 ACC, 그러니까 뭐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그 친구라 보시면 되고요. 사고가 나서 요게 살짝 꺾인다 한다면 작동이 약간 오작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수리할 때는 깨끗하게 마치 원래 그랬던 것처럼 요 레일도 살짝이라도 꺾이면 이거에 영향을 주니까 반드시 사고 수리는 S클래스를 잘하는 곳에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요것이 오늘 장착할 새 그릴인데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생긴 친구고, 요게 기존 순정 그릴, 요게 오늘 교체할 새 그릴, 요거는 후기형 65 디자인이라 보시면 되고요. 수입차에서 십자 찾기 쉽지 않지 않아요?
응.
그거 살짝만 이만큼만 눌러. 더 밀어야겠네. 네. 여기까지 좀 더 밀어야겠네.
너무 밀어서 이게 안 들어가.
네. 됐네. 네, 이렇게 S클래스 전면부 그릴 새 것으로 교체했습니다. 중요 부속들은 기존 그릴에서 그대로 이식하여 장착하였고, 껍데기가 새 것으로 변경되면서 이렇게 한 줄에서 두 줄로 조금 더 예쁜 친구로 바뀌었고요. 만약에 이외에 원하시는 그릴 디자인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현재 차량 전면부 사진과 원하시는 사진, 기타 연식 적어주시면 저희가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